오늘은 이 원자재 시장에서 국제유가 그리고 금과 은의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섹터별로 전반적인 주간 흐름 먼저 살펴볼 텐데요. 이 테크, 통신 서비스, 금융 섹터 각각 2.3%, 2.8%, 2.6%씩 상승을 했지만 에너지 섹터가 주간으로는 마이너스 1% 이상을 보이면서 상대적으로는 상승폭이 뒤처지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연초와 비교했을 때 이 금융 섹터는 금리 상승 수혜로 연초 대비 24% 이상 상승을 했고요. 통신 섹터는 연초 대비 21% 가까이 올랐고 또 테크는 비교적 낮은 연초 대비 13% 정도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에너지 섹터는 연초 대비 41% 이상 상승했다는 그 차이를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국제유가를 보면요. 2018년 10월 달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었죠. 이처럼 이 에너지 섹터는 봉쇄령 해제에 따른 여름철 여행 수요라든지 또 청정에너지에 대한 지속적인 전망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이란과의 협상 전개에서는 이 오펙 플러스가 오는 7월 1일 회의에서 그간의 수요 회복으로 유가가 상승함에 따라 이 8월 공급량을 늘릴지에 대한 중요한 부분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또 경제활동과 국제유가는 연동되는 모습을 보인다는 민감성도 가지고 있는데요. 이 WTI는 15개월 전에 이 마이너스 40달러까지 이르기도 했지만 이 오늘장에서는 배럴당 72.79달러에 마감을 하면서 연초 대비해서 50% 정도 그래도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렌트유는 74달러대에 마감을 하면서 연초 대비해서 43%의 상승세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원유 재고를 다시 살펴봐야 할 텐데요. 중국의 원유 재고 2월 저점에 현재 머물러 있는 만큼 지금 재고 증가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의 압둘아지즈 빈 살만 석유 장관, 오펙 플러스 회의 일주일 전인 지난 목요일에 이 원유 시장을 통제함으로써 인플레이션을 완화하고 또 제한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고 밝힌 만큼 과연 그가 이 인플레이션에 대한 진정으로 우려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올해 초부터 시작된 생산량 증가를 유지를 하면서 이 8월에 최소한 하루 50만 배럴 이상으로 원유 생산을 추가할 건지에 대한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국제유가의 가격 전망도 살펴보겠습니다. 두 군데의 의견이 있는데요. 이 골드만삭스는 하루에 300만 배럴의 원유가 부족한 상황인 만큼 브렌트유가 가격이 80달러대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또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WTI가 배럴당 100달러까지 갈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이 끝까지 주의해야 될 부분은요. 이 호주 등 여러 나라에서 이 코로나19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에 대한 우려가 불식되지 않은 만큼 그 부분을 가장 주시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럼 이어서 금과 은도 살펴보겠습니다. 금부터 봤을 때요. 금 가격은 사상 최고치인 2000달러를 기록한 작년 8월 이후에 하락을 하면서 횡보세를 유지하다가요. 11월부터는 급격하게 줄기 시작했고요. 백신이 출시한 이후 11개월 최저치를 기록하면서 1674달러까지 빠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1900달러 선까지 떨어진 이후에 4주간 다시 상승을 하기도 했는데요. 근월물 금선물 1779달러 기록하면서 주간으로 마이너스 0.22%, 연초 대비로도 아직 마이너스 6% 이상을 기록했고요. 사실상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제대로 그 역할을 하지 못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 이 오안다의 에드워드 모야는요, 이 연준 의장과 기타 의원 대부분들이 인플레이션 일시성에 동의하고 있는 만큼 이 금 가격은 안정세가 지속돼 나갈 예정이라고 전해졌습니다. 네, 그리고 은인데요. 이 바이든 대통령의 2050년까지 이 탄소 중립 목표가 있는 만큼 이 산업재로 각광받고 있는 은의 행방도 궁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가격대를 보면요. 지난 3주 동안 온스당 27달러 윗선에 머물렀지만 다시 26달러대를 유지를 하면서 연초 대비로는 1.29% 마이너스지만 그래도 1년 동안으로 봤을 때 41.35% 상승을 하면서 이 금보다 훨씬 뛰어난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향후 전망을 봤을 때 금은 비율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이 금과 은 비율 최근에는 1대 6, 7이었는데 이제 그보다 더 하락하게 될 가능성도 상당한 만큼 이 은의 상승 여력 앞으로도 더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금융시장 심쿵브리핑 펄스였습니다.